자, 오늘 이론상 시간당 천만메소 버는 바이킹 바이킹으로 갑니다. 오늘 일비 아니면 주문서 한번 먹어보자. 저랑 같이 바미굴 할 사람 있나요? 바미굴? 자리값은 제가 제가 통 크게 내겠습니다. 오늘 내가 골든벨 울린다! 아, 아 맞다. 스초를 해야 돼요. 지금 아니 돌고래 안경이 빠져가지고 무기가 빠졌어. 그래서 이거 스초를 한번 해야 돼요. 자꾸 누가 이런 거 방송 키기 전에 세팅해서 알, 알잘딱깔 하라고 시비 거냐 찍지 알아서 하시잖아. 아니요, 누가 그러신데요? 아니 누가? 아니 왜 혼자 섀도우 복싱하고 있어? 오늘 바이킹 갑니다. 제가 오늘 바이킹 자리 한턱 쏩니다. 같이 하실 분들 모집하겠습니다. 일단 자리 먼저 사고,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자 해금비는 어디로 갈까요? 자 해금비가 갈 라인 추천 받습니다. 자, 네, 뭐 자기소개 하자면은 백삼십사 나로, 예, 트스 이십 오너죠. 해금비는 에이스이자 주장이니까 일 층이죠. 사실 그게 맞긴 해요. 예, 인정. 사실 저는 그냥 여러분들 민심 확인이었습니다. 예, 저는 예, 여기 가겠습니다. 일 층 벤치 대기요. 아, 예, 일 층 벤치. 오케이, 알겠습니다. 계속 벤치 앉아라. 이 층 샤프 전용 지원 몇 함 정도 합니까? 예, 몇 함이요? 그게 무슨 소리야? 저희 먹을 때까지 못 나갑니다. 예, 저희 무호흡으로 이 여섯 명 중 한 명이라도 먹을 때까지 못 나갑니다. 그런 줄 아시오? 바이킹 자리 삽니다. 가격 귀 오구구구 오백구십. 야, 바이킹 자리가 왜 이렇게 비싸냐? 실화요? 천오백? 천오백은 이 새끼야! 아, 예, 우리 드림팀 한번 가볼까요? 자, let's go! 진행시켜! 근데 잘 잡긴 아마 할 거예요. 샤프도 받았겠다. 피시칸이 제 밀려요. 아니 이제 시작했어. 슬슬 서치나죠. 채널 바꾸죠. <laughs> 아니 채 안 밀리는데? 아닌가? 아니 물안경이 상당히 좋긴 했음. 아, 이 층 갈까? 니마 <clears throat> 혹시 자리 한번 바꿔볼래요? 아, 여기는 좀 쉽긴 해. 어, 난 여기가 딱인데? 야, 다 잡고 나서 담배 한 대 피고 와도 되겠다. 딱 잡고 저 담배 잠시 피고 오겠습니다 하고 이제 담배 피고 와서 또 다시 잡아주고. <laughs> 담배 한 입에 삼킬 건가요? 아니, 그 정도로 이제 여유가 있다. 어, 그런 거죠 뭐. 여유 있으니까 샵 끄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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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로운 거네. 샵이 있기 때문에 여유로운 거지, 샵 없으면 여유고 나발이고 진 쌓일 수도 있어요. 자붕 혼자 잡을 수 있냐?
혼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좌봉 솔플도 도전 갑니다. 우봉 나오면 어떻게 하냐. 우봉 나오면 잡아야죠. 우봉 나와도 솔플 가야지. 우봉 솔플 피통이 안 되지 않냐. <clears throat> 컨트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피아누스가 레이저를 쏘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딜하다가 한 십 초 딜하고 빠진 다음에 레이저 쏘면 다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은 충분히 될 것 같아. 좌봉 배 밑으로 들어가면은 몸박 안 당해요. 공문대권에서 담배 피면 돼. <laughs> 일단은 그냥 실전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말로 백 번 설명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백문이 백문이 불여일견 뭔 말인지 아시죠? 한자로 써봐 뭘 아는 척이야. 아니 한자로는 못 쓰죠. 야, 난 내 이름도 한자로 못 써. 요즘 엠지들은 자기 이름 한자로 잘 못 씁니다. 죄송, 이름이 한글 이름이에요. 아, 약간 그런 거구나. 뭐 김리아, 김여름. 여름은 한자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막 이제 뭐 귀여운 이제 이름들, 그분들은 나중에 막 할머니 할아버지 되면은 좀 그렇지 않을까? 봐봐, 할머니 이름이라고 생각하면은 보통 막 어? 순자, 옥자, 금자 약간 이런 이름이 할머니랑 어울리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이제 막 팔십이 세 이름 김리아 이러면은 되게 안 어울리지. 그렇지. 칠십오 대 국회의원 선거 당대표 후보 김리안 당선입니다. <laughs> 김하율 대통령 나오십니다. <laughs> 아, 미치겠네. 아, 사장님 초비상 일 층 지금 득템 세 개 늦어 자리 바꿀까요? 저 뗐네? 벌써 세 개 떴다고요? 아니 내가 있을 땐 안 뜨던데? 그게 무슨 일이야? 야, 내가 일 층 있을 때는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야, 일 층 지금 세 개나 먹었대. 네 개째 초비사. 아, 잠시만 잠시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 층에 있으니까 아, 고산병이 아, 숨을 못 쉬겠네. 아, 아유, 너무 높아 있으니까 숨을 못 쉬겠네. 아, 예, 잠시 좀 내려와서 예, 숨 좀 돌리고 가겠습니다. 이제 이 층에서 네 개 뜬다고요? 아, 방제는 무슨 뜻이냐? 자, 여기가 이제 바이킹이 원래는 일비가 진짜 맛있는 아이템이었는데 지금 이제 귀민 이천만 메소짜리 아이템도 주기 때문에 사실 확률만 따지면 이론상 천만 메소 정도 득할 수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한 열 시간 박았을 때 일비 하나, 그리고 이제 뭐 주문서 하나 딱 먹어주면은 이제 일억이 생기는 거죠. 가정법에 의하면은 시간당 일억, 아니 십억도 가능. 그래서 뭐 좀 먹었나요?
이제 먹어야죠. 앞으로 먹을, 앞으로 먹어야지. 캐시 무기 나왔는데 구매하셨나요? 어? 어, 구매 안 했는데? 좀 이따가 일비 먹고 코, 그 돈으로 코디 한번 할까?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캐시무기 껴주세요.
어, 아이고, 마꾸니님, 아유, 뭐야, 오천 원, 아유, 고맙습니다. 캐시 무기, 아, 반드시 껴야죠. 예. 좀 이따 이거 표충 타임 때 한번 가겠습니다. 예. 와, 근데 이거 득템 잘 되는데? 레드 피라티드 치마까지. 어차피 다 상점행 아니냐고? <clears throat> 아, 중요한 건 이렇게 잘 뜨면은 일비도 이제 같이 뜨는 거지. 늦어 채널. 해금비 일비 먹으면 모니터에 정권 찌르기 갑니다. 정권 찌르기 하고 부사진 거 인증 부탁드립니다. 옛날에 비트코인 한창 유행할 때 그때 이제 막, 막 커뮤니티 이런 데 보면은 비트코인 뭐 떡락해서 아 살자 마렵다 하고 막 어? 집안 풍비박살 내놓고 사진 찍은 거 인증. 화장실 들어갔다가 너무 빡쳐서 어? 세면대 박살 냈다. <laughs> 피자에 맞아 맞아 피자에 오줌 싸고. <laughs> 아, 저 그때 이제 한참 그랬죠. 아, 목걸이는 있는데 알을 못 바른 건가요? 아, 아, 알값이 너무 비싸요. 나는 알값 일억 되면 그때 살라고. 그냥 피시카님이 공대장 잡고 가죠. 어, 혹시 그럼 제가 공대장 하면은 오실 건가요? 짝쌤님? 준비되셨나요? 내가 공대장 하면은 혹시 오시나요? 혼테일 공대? 침몰하는 배 누가 타냐고? <laughs> 안 올 듯. <laughs> 아니 저분이 나보고 공대장 하라고 하니까 올 거냐고. 아유, 오면 뭐 나도 이제 한 명 구했어요. 이제 두 명. 원피스 이제 시작되는 거지. 메이플랜드 원피스. 백삼 프리 공대 참여요. 부르면 갑니다. 백십육 나로 공대 지원합니다. 구십구 프리 벤치 대기 중. <laughs> 멤버 구성 족같네 진짜. <laughs> 예상 면접 질문이 뭐냐? 그거는 제가 주말 동안 잘 한번 생각해 볼게요. 면접 시 양복 착용 필수인가요? 프리하게만 안 오시면 됩니다. 예, 개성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면접비 주나요? <laughs> 면접비 없습니다. 만약에 리플에서 출발하고 내가 오르비스에 있다면은 백값 드릴게요. 예, 코디 족바가도 가입 가능한가요? 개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히려 진짜 진짜 개족바 갔으면 오히려 가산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표충하면서 잠시 뭐 담타 갔다 오시죠, 님들. 어때요? 캐시 무기 한번 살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신성한 불꽃. 오! 쉣! 와! 완전 옛날로 돌아간 그 느낌. 오, 신성한 불꽃. 이거 이거 이쁘다. 아니 이거 할 거면은 코디를 약간 드래곤볼 느낌으로 좀 하고 싶은데. 오, 야, 야, 이런 이런 느낌? 투명화대도 있네.
와, 왕손바닥 장갑 개구리 아대. 어, 이거 귀엽다. 코디 좀 치지. 어떤데? 어, 되게 귀엽게 잘하는데? 코디, 코디 좀 치죠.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좆게이 같은데. 에이 새끼야! 아이, 담배 다 폈나요? 자, 시작하죠 이제. 자리 지금은 모르겠는데 한 시간 전? 한 시간 반 전에 육백 주고 샀어요. 자리가 왜 이렇게 올랐냐? 바이킹 자리 지금 사백이라고요? 좆됐네. 시간당 이백이 날아가는, 시간당 백만 메소가 사라지는 건가? 뭐지? 오늘 컨텐츠는 시간당 천만 메소 벌기였는데?
익명의 후원.
이번 일곱 시 방송 켰으니 삼천만 메소 벌었나요? 아니 아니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 안 됩니다. 일곱 시간이 지났을 때 칠천만 메소를 벌었냐, 열 시간이 지났을 때 일억을 벌었냐, 그런 식으로 봐야 됩니다. 벌기는 벌써 이백 까먹었는데. 음, 그죠. 예. 일단 중요한 건 여덟 시간 뒤에 여덟 시간 안에 일비 먹으면은 이론상 내 이야기는 맞는 거임. 방제역으로 단 일도 없던 거였음. 여기 자리랑 까막산 입구 자리랑 가격이 똑같은 거 맞나요? 근데 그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아니 월묘 그거 너무 거품이 심해. 그 주문서 그래 잘 뜨는 거기가 아닌데. 그래, 아니 열네 시간에 하나 먹는다고. 아니 그, 그 좋은 게 아닌데 너무 거품이 끼어있어 거기는. 아무 가치도 없는 비트코인이 거의 이억인 게 말이, 이억인 건 말이 되나요? 어... 어 머리가 갑자기 띵해지는데? 아니 이거는 파는 사람보다 사는 사람이 문제야. 제가 매번 말하지만, 아니 이런 비싼 가격 형성할 때 이건 사는 사람이 문제예요. 아니 사지 말아야지. 군대 입대하기 전에 훈련소 앞에서 뭐 시계 비싸게 팔고 그 선크림 비싸게 팔고 그런 거는 사주는 사람이 문제야. 저도 그래서 바이킹 육백에 절대 안 삼. 아니 아니요. 근데 여기 바이킹 늦으신데 혹시 육백에 사실 분 없나요? 좆됐네. 내가 이 말 해서 이제 이 자리 안 팔릴 거 아니야. 어, 좆됐네 이제. 어! 와! 씨발! 와! 아니 귀자식 미쳐서 주문서 육십 퍼센트 더 줍니다! 이거 가자! 새로 나온 주문서는 못 줍니다! 바로 매제수! 어! 자, 세 시간에서 이천이백 벌어줍니다. 지금 거의 이천오백이에요? 좋네. 아, 이거지. 근데 일단 작은, 하, 작, 작은 좀 아니지 않나? 유튜브 보면 작이 맞다고요? 이제 남은 거 몇 장 사야 돼 그러면? 네 장, 네 장을 더 사야 돼? 귀민 먹었으면 샵비 주라고? 샵비 얼마 받으시는데요? 아, 예, 저분이 샵비로 그냥 뽀뽀나 진하게 해달라고. 예, 알겠습니다. 예, 뽀뽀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음, 음, 아. 예, 진하게 한번 드렸습니다. 서비스 여러분들한테도 예, 넣어드렸어요. 섭섭치 않게 진하게 넣어드렸습니다. 예. <laughs> 제육 드셨구나. <laughs> 프리한테 경신값 주죠. 노동 착취입니다. 에이 새끼야! 십팔 파티 priest bishop이 없어요. 뭔 경심이 어디 있는데 대체. 선물이에요. 아, 예, 고맙습니다. 왜 안 드세요, 유유? <laughs> 브랜드시, 브랜디시 이십 넣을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소비창이 꽉 찼어. 안 먹어져, 안 먹어져. 와, 이분 오늘 사천만 메소 벌으셨나요? 대박, 덜덜. 아, 사천만 메소, 사천만 메소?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아! 어? 아, 아. 다크 크리시스 남. 어? 아, 이거 느낌이 딱 정업이다. 안 팔릴 것 같다. 어! 아! 씨발 또 남자야! 야, 이 새끼야! 색깔만 다른 거 주면 어떡해! 뭐 장난하나 지금? 패션쇼인데요 그냥? 저도 뭐라네 배가 들고픈가. 아, 뭐 당연히 이제 귀민 육십 먹었기 때문에 사실 뭐 이제 일비 아니면은 큰 감동 없지. 오작해서 팔기? 그럼 돈 버는 거잖아. 인생 피는 거야? 오작하면 인생 펴? 오작하면 알목도 사먹고 오십칠 캐스도 사먹고 사 장만 해도 이득 아니야? 공십일 노목 만든 피시카 어디 갔나? 공십일 노목 만든 피시카 여기 있습니다. 그 피시카가 오십오 캐스를 만들었습니다. 사 장만 해도 육천 이득? 아, 근데 그건 진짜 좀 해볼만 할 것 같은데? 부담 덜 되게 컴퍼니로 갈까요? 어, 그럴까요? 컴퍼니로 갈까요? 어차피 나도 만들면 팔 거니까. 옆집 히어로 유튜버 소디어링에 귀민 다섯 개 던져서 덱사 됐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일단 재물 하나 바쳤네. 컴퍼니 한번 가자. 오작 띄우면은 각자 일억씩 가져가는 거 아닙니까? 참가비는 딱 귀민 한 장씩으로만 딱 받겠습니다. 백십 귀걸이 오! 와, 벌써 돈 번 기분인데? 각자 일억씩 가져가니까 팔천만 명에서 이득 보네. 자, 일단은 이거 끝나고 컴퍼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저 방금 주문서 먹었다고요? 어! 나 왜 두 장이야? 어! 씨발! 기장씨 미쳤죠? 또 떠줍니다! 이거거든! 네 시간! 기민 두 장! 시간당 천만 매수 이득 그 이상을 벌어줍니다! 이거거든! 방송 제목은 구라가 없었습니다!
하! 하! 헤이! 아, 시급 천만 메소를 기록합니다. 구공육 왜 갑니까? 에이원 왜 갑니까? 월화중립 왜 갑니까? 바이킹 가야죠. 근데 여러분들, 근데 걱정 마십시오. 결과는 모릅니다. 오천만 메소 아닙니다. 사실 이제 좀 이따 컴퍼니 하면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컴퍼니가 모든 걸 이제 예, 증명할 겁니다. 어떻게 될지는 이게 오천이 오억이 될 수도 아니면 영원이 될 수도. 예, 예, 자리 넘겨드릴게요. 그럼 예, 그럼 저는 뭐 떠나보겠습니다. 예. 자, 저는 이제 귀민장 할 건데, 아, 만약에 한 장만 하시면은 한 장 값만 분배 받습니다. 자, 이 메모장에 좀 적어둘게요. 이걸 진짜 한다고? 어, 진짜 하지. 사장님, 나 그 주문서 여자친구한테 오백이 선물 살 돈으로 보냈어. 망토. 어, 망토 준비돼 있지. 첫 장은 무심하게 툭! 아, 붓. 붓! 붓! 그렇지! 허! 스컬 스컬! 자, 이제 네 장 더 붙이면 됩니다. 네 장. 붓붓. 펑! 아, 붓붓붓. 아, 씨. 이번에 근데 펑 나올 것 같은데? 아, 붓붓붓붓? 아, 좆된 것 같은데요? 이러다 귀민이 제물 되겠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아니, 캐스랑 같이 해가지고 둘 중 하나만 붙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내수가 흐른다가 아니라, 아니, 생각해보세요. 지금 뭐 둘 중 하나라도 붙겠다는 마인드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캐스 파시는 분이 연락이 안 돼. <laughs> 김인이 제물이 아니야. 캐스가 제물로 할라 했지 나는. 아니 님들, 아니 그 무슨 소리예요. 캐스가 제물이지 얘들아. 팡! 아니 씨발 오연붓은 아니죠. 아, 아니 씨발 그냥 다 박았으면 다 붙었겠다. 아, 족같네 진짜. 아, 씨발 오억인데. 아, 아 씨발 개봐요 진짜. 아. 팡! 아 씨발 육연붓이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귀걸이가 제물 되겠는데 이러다가. 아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요. 이 정도면 캐스 완적도 쳤겠는데. 흠. 남자답게 지라고요? 나 일단 남자긴 한데 대체 남자가 뭐죠? 이건 진짜 터뜨리고 가야 돼. 터뜨리고. 와 진짜 칠 연분? 와 캐스 완적 쳤다. 와.
아니 진짜 지금 신중해야 돼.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요. 감정적으로. 하, 어차피 확률인데 신중할 게 뭐 있어요. 어차피 독립시행 아닌가요. 진짜 어? 미치겠다 진짜 이 사람들. 어? 독립시행이니 어? 확률인데 신중할 게 뭐가 있니. 근데 그게 맞긴 해. 아니 진짜 지금 신중해야 돼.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요. 감정적으로. <laughs> 칠연부세 왜 바르냐. 어차피 확률인데 신중할 게 뭐 있어요. 두 분이서 일단 얘기 한번 나눠보세요. 두 분이서 한번 대화 나눠보시겠어요? 일단 사장 만들라고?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저희 그 컴퍼니 분들 옥차님이랑 리부트님 어떻게 할까요? 저 믿는다고요? 방송각 좋은 걸로 해주셔. <laughs> 진짜. 장미꽃 귀걸이가 덱팔이면 얼만지 그것만 일단 보자. 일억 오천, 일억 사천? 어떻게 사작이라도? 이작도 보라고요? 아니 이작은 볼 필요도 없지. 이작은 볼 필요가 없지. 최소 삼작인데. 풋! 그렇지! 스트레이트 풋풋! 어. 풋풋! 이작은 볼 필요가 없지. 최소 삼작인데. 네. 이천삼백이거든요. 예. 자, 리부트 망했어요니 사백육십만 메소. 옥차님은 곱하기 이에서 구백이십만 메소. 대금 보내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까 그 바이킹 자리 다시 사라고요? <laughs> 자, 투자자분들 기다리세요. 내가 샤프하지 먹고 팔고 나서 여러분들 뽀찌 시원하게 드릴게요. 제사상 다 차렸는데 어디 가노? <laughs> 좌측 보면서 좌봉쇼! 씨발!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단 거리를 벌려. 괜찮아, 내가 깰 수 있어요. 기다려봐요. 진정해 깰 수 있어. 걱정하지 마. 할 수 있어. 오케이, 한번 피해주고 레이저 한번 피해줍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가면 내가 이겨. 끝까지 가면 이겨. 모션 보고 피해. 레이저 쏠 때 수구리면 돼. 씨발 수구려도 밑에까지 싹 들고 때리잖아 이 새끼야. 아 씨발 왜 우붕이야 나는.
왜 나는 우봉이야! 대시야 씨발년아! 백삼십사 나로도 우봉 잡을 수 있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족같이 만들어 게임을! 왜 스트레스 받게 만들어요 게임을! 아까 그 바이킹 하고 계신가요? 혹시 아직 있어? 아 그래? 혹시 제 자리 제 자리 있을까요? <laughs> 혹시 제 자리 있을까요?